체리키즈.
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, 달콤하고 시원해요 아이스크림. 엄마 아빠 사주세요 아이스크림. 하루 종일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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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,
초코, 바닐라, 체리, 오렌지, 망고, 키위, 멜론, 민트, 아이스크림, 시원한 아이스크림, 샤베트 아이스크림, 커피맛 아이스크림, 천 원 아이스크림, 난 자두 아이스크림, 아이셔 아이스크림, 달콤한 아이스크림, 맛있어.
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, 입안에서 살살 녹는 아이스크림. 엄마 아빠 사주세요 아이스크림. 매일매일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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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.
딸기, 복숭아, 수박, 사과, 포도, 녹차, 땅콩, 단팥. 너무 많이 먹었나 봐. 아이고 배야, 아이고 배야, 배가 아파요, 배가 아파요. 너무 많이 먹었나 봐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 맛이 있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절대 안 돼요. 배 아파. 구독,
좋아요 눌러줘.